주어, 동사, 목적어 있고 이 목적어의 정보를 쫙 주었다 생각하세요. 수식이 붙어있는 모습이고 저 목적어가 이제 메인 되는 이야기의 글인데 그리고 이제 끝났단 말이에요. 이러고 그냥 집에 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 친절하신 분이에요. 저 목적어 됐던 저 메인 정보 있죠? 그놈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좀 하겠다는 거예요. 그때 선택 어떻게 할까? 저 앞에 있던 메인의 정보를 조금 더 주고자 했을 때 아래 걸로 하세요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걸로 문제 꽤 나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아래 거예요. Diction, including 자체가 이게 전치사거든요. 여러분, including이 참 희한한 놈이에요. 이게 동사 include에 ing화 돼 있는 분사 구문이 아니라는 거고 그 diction이 있어요. including 게 전치사예요. for, on, by 이런 따위 것들의 전치사 중에 생김새 희한한 놈이 including이 있는 거예요. 이게 전치사입니다, 여러분. preposition이에요. 전치사는요, 콤마를 통해서 앞에 거의 관계를 단절시켜 메인과의 관계를 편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에 비해서 위에 것은 기본적 word부터 오는 거예요. 그 왜 그렇게 해요? 그죠? 아니, 아래 거 하면 문제 없어요. 그냥 smooth한 글이 되는 건데 그 왜 위에 걸로 저를 써? 이 원리가 다 마찬가지로 이런 얘기인데 이런 케이스에서 이걸 어떻게 읽을까? 여기 지금 콤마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A like B로 읽는 것입니다. 영어라는 게. 만약에 여기다 콤마를 찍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읽겠다. 이게 지금 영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전치사는 콤마 통해서 앞관계 단절해서 메인 관계를 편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콤마를 찍게 되면 앞에 있던 이놈과 이놈의 이야기를 하면서 넌센스가 나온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문제 중에 이런 게 있는데요. 여러분, instead of라는 이 자체가 이게 전치사 구예요. instead of냐 뭐 rather than이냐 이거 중요한 diction인데 일단 instead of 자체는 이게 전치사 구거든요. 그래서 이 전치사구는 콤마 통해서 앞관계 단절하고 저 메인 관계를 편하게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위에 글이 안 좋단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분명히 위에 글의 포지션 얘가 왜 여기로 들어왔을까? 사연은 느껴져요. 그죠? 삼백 불이랑 좀 가까워지겠다고 지금 modifier는 가까운 게 좋으니까 그렇게 썼다는 사연은 느껴지는데 그 엄한 짓 했다 이거죠. 아니, idiom을 멀리 만드니까 contribute A to B라는 idiom인데 자기는 가까워지고 싶어 했지만 contribute A to B라는 이것이 멀어지기 때문에 굳이 이런 짓 할 이유가 없다는 말이죠. 위에 거 틀리지 않았어요. 되는데 좀 안 좋아졌고 아래 것처럼 하시면은 그냥 아무 문제 없이 smooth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which include로 할 것이냐, including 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 이거 중요한 거예요. 많은 문제 나오니까 반드시 한번 리뷰하시기 바랍니다.